어, 월요일 날 어, 이제 오키나와의 공항에 도착해가 이동하려 하는데 문자가 왔어요. 김양선 권사님 돌아가셨다고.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최대한 빨리 돌아가서 발인 예배라도 드려야겠다. 그래서 일정을 조정해서 이제 그 다음날 바로는 못 오니까 그 다음날, 그 다음날 화요일 날 이제 비행기를 해보려고 하니까 가는 비행기가 오는 비행기가 없어요. 그래서 우회하는 방법이 없냐 하니까 동경으로 나가가지고 어, 동경까지 거기서 두 시간 한 삼십 분 걸리는데 여기서 오키나와까지는 두 시간 십 분 거리고 동경으로 우회해가 동경서 아홉 시간 이십 분을 체류 있어야 된, 공항에서 아홉 시간 이십 분. 그 계산대봐야 아무리 빨리 와봐도 예? 그 발인 예배까지 그래도 입관 발인 예배까지는 한번 와야 안 되겠나 생각했는데 발인 예배 시간까지 동경에서 아홉 시간 이십 분 잡혀 있기 때문에 그게 제일 빠른 비행기예요. 비행기가 뭐 얼마냐, 육십만 원 그러더라. 아니, 돈 육십만 원은 문제가 아니고 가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 알아보고 도저히 안 돼서 오선민 목사 보고 다시 다 체크해보라고, 날아다니는 비행기는 다 체크해봐라 해도 없어요. 딱 하나 있는데 홍콩으로 경유해가 하는데 그것도 어, 더 시간이 더 걸리고, 그 뭐 중국은 여러분 알다시피 상해로 들어가가 갈 수도 있고 갑자기 비, 이거는 뭐, 어, 비자 내야 되니까 되지도 않고 할 수 없이 이제 가만히 기도하며 생각해 보니까 한 열흘 전에 하나님이 여기 앉아서 우리 김영선 권사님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빨리 가보라 하시는 그런 감동이 있었어요. 제가 그랬죠. 오래 못 버틸 것 같다고. 그래서 가서 한 한 시간 정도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팔도 마사지 해드리고 손도 만져보고 이야기를 한 것이 천국 보내시는 마지막 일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제는 천국의 아름다운 나라에 먼저 가셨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위로받으시고 또 가족들 잘 위로해서, 우리 삶이라는 게 그래요. 이 땅의 삶이 이렇게 잠시 있다가 우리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갑자기 가면 이렇게 충격을 받는데 이것이 인생이고, 제가 늘 장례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우리 앞을 누가 먼저 가는 차일 뿐 우린 이 땅의 삶이 그런 것이 인생이에요. 잘 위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일 절부터 십사 절은 우리 조상들 유대인들에게 지금 형제들아 너희가 어, 죄의 세상에 살다가 하나님의 약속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너희가 하나님 앞에 세례를 받았는데 이 세례가 뭐냐 하니까 구약에서 보는 그 이제 홍해를 건너가는 것을 집단 세례로 보았습니다. 우리는 신약 성경에 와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데 구약 시대 때는 모세에게 속하여 이 절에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그러니까 홍해를 집단으로 통과했던 그것을 바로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그 다음에 성찬식 한 것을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우리 떡과 잔에 포도주를 마시는 것처럼 설명을 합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수많은 그 많은 장정만 육십만 출애굽을 했으니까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광야로 가가지고 집단으로 건너가긴 건너갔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끝까지 잘 해야 하는데 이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했기 때문에 다수를 기뻐하지 수많은 사람 다 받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런 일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이제 세 가지를 조심하라는 메시지를 합니다. 첫째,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과 같이 너희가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구약시대 때 우상 숭배는요, 눈에 보이는 우상 숭배입니다. 대표적으로 만드는 것들이 출애굽기에 나오는 금송아지죠. 출애굽기 이십, 삼십이 장에 나오는 짐승의 형상을 한 금송아지. 금송아지, 또 구약시대 때 주로 보면은 이제 주로 짐승들을 많이 이제 그 하는데 그 짐승들 뭐 뱀, 심지어는 코끼리, 뭐 이런 짐승들을 이제 해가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들이 자연 세계에서 볼 수 있는 해, 달, 별 이런 것들을 우상으로 숭배를 했는데, 이것은 외적인 것, 즉 자연에 있는 것과 동물을 형상을 따서 이것을 우상으로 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 우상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든 것이에요, 인간이. 그런데 신약시대에 와서는 이 우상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 에피수미마이라는 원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는 에피수미마이라는 뜻이 뭔가 하니까 지나친 욕망들. 우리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하는데 과분하게 할 수 없는 욕망, 욕심 이런 것들이 뿌리하고 있는 것을, 이것을 뭐냐면 탐욕에 잡혀 있는 상태를 우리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같다고 봤어요. 그래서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구약에 있는 그런 눈에 보이는 것과 자기의 탐심을 내려놓지 못하고 그 자기의 야망이나 탐심이, 욕심이 지나쳐서 그것이 나중에 자기를 무너뜨리는 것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일만 악의 뿌리가 되는 것이 죄가 여러 가지로 있는데 삼가 탐심을 멀리해라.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나친 욕심, 이거 잘 내려놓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오늘 성경에 말씀하는 그 우상들, 눈에 보이는 우글우글하는 우상들 조심해라. 그가 너희는 유이신 하나님을 섬기되, 그 세상에 나가보면 뭐 이런 신한테 빌고 저런 신한테 빌고 뭐, 어, 사람 형상 만들어 놓고 빌고 그런 짓 하지 말라. 신약에 와서는 에피수미마이라는 뜻은 너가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고 너의 욕심과 탐심이 중심이 되는 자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다. 이해가 되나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그게 우상이다. 어떨 때는 너의 자식이 너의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명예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돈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학벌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귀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예? 에피수미마이. 그거 너가 그것이 바로 너의 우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두 번째 이제 메시지는 음행하지 말자.
여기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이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라. 음행, 음란한 행동이죠. 이게 이제 구약 시대로 돌아가 보면 신전에서 제사 지냈을 때에 여자 사제들이 있었어요. 우리로 보면 참 이해가 안 되는 건데 여성 사제들과의 음란한 일들이 벌어졌다고 그래요, 성경에. 그래서 일찍이 성경은 동성애도 절대로 안 되는 것으로 막아 있고 성경 말씀대로 우리가 음란한 행동을 음행이라 하는데 음행하지 말자. 아멘. 음행하지 말자. 우상 숭배하지 말자. 이 메시지를 말씀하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뭐냐 하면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당하였나니. 원망하지 마라. 사실 이건 이제 잘못하면 원망하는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건 이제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참 원망하는 자리에 들어가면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이번에도 오키나와에 있으니까 참 그 있는 가까운 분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 미국에서 어떤 사람이 권사님인데 혈혈단신으로 가가 돈을 많이 벌었대요. 근데 이분이 뭘 했냐면 냉면 가게를 했어요. 아마 음식에 아주 그 손 맛이 있는 분이겠죠. 냉면 가게를 해가지고 이게 대박이 나서 그 다음에 점포 생기고 점포 생기고 해가지고, 예, 연 매출이 이제, 어, 매출이 이제 얼마 되느냐? 이, 이게 십억이 넘는 거예요. 냉면 팔아가지고. 그럼 십일조 얼마 해야 되죠? 일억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점점 넘쳐가지고, 예? 십억이니까 백억 매출이 됐다고. 백억. 야, 그래서 내가 냉면 팔아가도 백억이 되는 거요? 된대요. 여러 이제 지점이 생겼으니까. 근데 이제 십억씩 십일조를 하려 하니까 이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 하니까 구원받는 것보다 십일조 하는 게 훨씬 힘들다. 여러분 얼마나 웃겨요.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셔가지고 여러분 막 매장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겼으면, 예? 십일조 십억을 할 정도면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어느 날 그렇게 그렇게 했는데 좋았는데 이제 돈 나가는 게 아까운 사람 됐다 해가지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가만히 듣고 보니까 참 인간이라는 게 본질적인 속물이기 때문에 은혜라는 것은 감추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원망하지 마라. 하나님이 축복을 하셨는데 이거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내야 돼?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 오히려 은혜가 아니고 원망하게 된다고요. 여러분, 하나님 다른 데는 관심이 없어요. 정확하게 하느냐 안 하느냐 그게 관심이 있으신 거지 뭐 얼마를 많이 했다. 물론 적게보다는 많이 하면 하나님도 더 기뻐하시겠지만, 근데 이게 구원받는 것보다 십일조 하는 게 더 힘들다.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 인간의 본질적인 것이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원망하는 자리에 들어가지 말자. 아멘. 우상숭배하지 말자. 엄난한 음행을 하지 말자. 그리고 원망하지 말자. 어떤 자리에 있더라도. 어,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실은 굉장히 훈련을 해야 합니다. 경험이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오늘 이 그들에게 이러한 일이 이런 본보기가 되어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우리가 이제 어떤 일에 있어서 사실은 굉장히 훈련하고 또 훈련하는 것 굉장히 필요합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이래 보면은 수많은 전쟁, 수많은 일들 겪는데 대부분 보면은 예? 짧은 시간에 다 잊어버려요. 지금 뭐 일본도 그렇고 보니까 가보니까 뭐 지금 온 세계가 지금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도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사실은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한이라는 동네 후베이성이거든요. 거기가. 거기 가보면 음식이요, 굉장히 굉장히 그 뭐라 해야 되나, 하여튼 막 얼큰하고 굉장해요. 회천장이 확 까질 정도예요. 그 아래쪽이거든요. 그, 그 시장 제가 없는 거 없다 그랬잖아요. 야, 이거 난 뭐 원숭이 골 베어가 먹는 건 눈으로 보지는 못했지만 그 선교사들이 그러더라고. 이거 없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예. 그때 거기 뭐 지금 한국, 한국에 지금 뭐 어? 현대도 있고 뭐 지금 직원들 새로 지금 데리러 가가 지금 끌고 온다 하잖아요. 그때도 많았습니다, 여러분.
그게 지금 온갖 것 다 있는데 열악해요. 너무 추접고 더럽다가 보니까 이야, 이래도 괜찮은가? 근데 이게 주로 어디서 오느냐면 지금 알려진 거는 박쥐에서 왔다 그러잖아요. 박쥐. 예? 그 먹는 사람은 본 일이 없지만 박쥐도 먹기 때문에 시장에 잡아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온갖 거 다 있다니까요. 도롱, 도롱뇽부터 시작, 도마뱀 뭐 없는 거 없다니까. 악어 뭐 아, 원숭이도 골깨가 먹는다 그러잖아요. 참 대단한 사람들이 하여튼 뭐. 저, 자기들 말따나 음? 책상 외에는 튀기 다 튀긴다 하더라고. 뭐 없는 거 없어. 다 만들어 먹어. 대단한 족속이라니까요. 근데 이게 위생적이지 못하다 이거예요. 의료체계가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사는 거 정말 감사해야 됩니다. 이거 대한민국 의료체계는 세계 최고의 의료시설을 갖춘 거예요. 거기다가 보험, 미국도 지금 우리나라 지금 보험을 그렇게 한국 지금 보험, 의료보험 체계 대단한 거예요. 근데 영국이나 유럽에 가가 미국 같은 데 가가 아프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영미 권사님도 지금 이 대퇴골 이거 어, 이, 이 부러져 가지고 와가 지금 수술했는데 빨리 들어오라고 내가. 안 돼. 빨리 들어오시라고. 이 지금 수술하셔가 지금 재활 훈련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런 데 가면 어마어마해요. 맹장염 한번 걸려가 수술하면 삼천만 원 들어요. 어, 안 놀래네요. 여러분. 진짜 큰일 난다니까요. 의료보험도 없으면 난리 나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못 사는 사람들은 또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아주 하급. 근데 보통 이거 하면은 엄청나다니까요. 병원, 병원비 상상을 초월해요. 그래서 한국에 아프면요, 다 한국 나와요. 임플란트 하러도 나오고요. 온갖 거 다 막 아프면 빨리 나오는 게 맞다니까요. 선교사든 우리 한인교회 목사님이든 성도들 안 보이다가 나오가 전화하면 왜 왔어 하면 병원에 왔다가, 안 그러면 무슨 집안에 무슨 큰 행사가 있던 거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병원에 나오는데 지금 대한민국 의료체계가 세계 최고예요. 어쨌든 이거 감사해야 된다고 이거. 그런데, 그런데 영국이나 이런 데도 이야기 들어보면 가면요, 우선 의사 만나기 힘들어요. 며칠 날 오라, 그 다음에 오고 의사 시간 자기 시간 맞춰가지고 언제 와 오면요 뭐 다 일일이 묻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두 달 걸리뿐다니까요. 그 사이에 죽어버리고 없어요. 근데 한국 사람 성질이 급하고 의사도 다 급한 한국 사람들 아니에요. 들어오면 째고 뭐 하여튼 막 그냥 무조건 막, 예? 이때는 성질 급한 게 중요한 거예요. 막 급하게 해치운다고 무조건 하여튼 막 들어오면 줄 서가 막 또 안 하면 한국 사람 성질이 급해가 그 사람도 급하지만 고치는 사람도 급하고 아픈 사람도 급하기 때문에 가만히 못 있어요. 뭐 이러냐 저러냐 왔다 갔다 하고 여 안 되면 저기 쫓아가고 뭐. 다른 데는 그래, 다른 나라는 그리 못 한다니까요.
어, 진짜예요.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 정말 의료체계는 좋은데 이 지금 우한 동네 난리 나가 지금 뭐 근데 외국에는 지금 똑같이 지금 신, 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외국에는 안 죽, 잘 안 죽잖아요. 왜요? 의료체계가 선진국이란 말이에요. 약 없어요. 별로요. 중국 같은데. 예. 거기다가 최고의 시설이나 뭐 이런 건 주로 중국 안에도 외국인 병원이에요. 외국인 병원이 중국에서도 최고 인기가 있다니까. 돈 많은 사람들. 안 그러면 중국에서도 최고의 당간부들 가는 그런 병원은 굉장합니다. 그 외에 일반 병원들은요, 수준이 안 되는 게라. 뭐 이거는 아멘 할 건 아니지만 여러분 수준이 안 된다. 그게 이게 은혜예요. 예. 그래서 오면서 걱정돼가 빨리 지금 세정제 사놔라. 이거 손만 잘 씻고도, 손만 잘 씻어도 여러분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방어가 돼요. 예. 지금 이 바이러스 계통에 이게 지금 뭐 여러 가지로 있는데 사스, 메르스, 그 다음에 신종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이런 것은 조류에서 오는 것이 맞을 거다. 지난번에 메르스 낙타를 통해서 왔다지만 사, 동물에서 사람으로 건너와서 사람 대 사람으로 올 때는 보면 대부분 호흡기 증후군이에요. 요게 지금 뉴스에 나온 대로 변형을, 변형을 일으키가 공격을 합니다. 이거를 이제 딱 잡을 때쯤 되면 벌써 예방약이 나올 때쯤 되면 거의 시들한데 이게 중간에 확 퍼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람 대 사람 가리면은 이 될 수 있으면 이제 마스크도 해서 한데, 어, 마스크만 잘하고 손만 잘 씻어도 거의 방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중국 사람들 이렇게 지금 한복에 지금 우한 사람도 뭐 지금 뭐 육천오백 명 들어왔니? 뭐 끝나고 난 뒤에 중국 사람 십오만 명 들어왔는데 여러분 이거 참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우리 교회 안에도 교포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시험에 안 들도록 잘해야 된다니까요. 어, 그분들이 누구든지 이제 들어오면, 그래서 제가 들어오면서 비행장에 내리자마자 지시를 했어요. 일본도 난리도 아니에요. 근데 일본 사람들이 눈도 깜짝 안 하는 게 다 손 세정제 씻고 마스크 다 해가 나온다. 우리 같이 이제 성질 급한 사람 또 다 비행기 타이 또 다 뽑는 사람 다 한국 사람들이 성질 급한 사람 다 이러고 있다.
그러니까 세정제하고 이거 하고 혹시라도 기침하는 사람들 있을까 싶어서 제가 빨리 구해놔라고 지금 금요일까지 지금 우선 한 오십 개 구해놓으라 했는데 혹시라도 기침하는 사람 있으면 마스크하고 지금 일 층, 이 층, 삼 층, 저 이, 사 층까지 전부 들어오면서 한 번씩 들어오면서 이것만 이렇게 해도요 칠십 퍼센트 소독된다. 이거 끼면 거의, 거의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이런 경험을 메르스를 통해서도 한번 해봤고 중국의 사스를 통해서. 그런데 사실은 이게 우리 가까운 중국에서 이랬는데 예전에 아프리카에서 나온 에볼라 바이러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 죽었다. 근데 이게 이제 점점 학습 효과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지혜롭게 대처해서 어, 교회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이것도 어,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번에 뭐 시진핑 어, 중국 주석이 아, 이 마귀하고 싸움한다고 그러는데 예수도 안 믿으면서 마귀하고 싸운다고, 공산당이 마귀하고 싸운다고 이야기하는데 저 사람 어디에 복음이 들어갔나? 그런 생각도 하는데 이 사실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고. 간절히 기도하고 학습 효과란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성경이 십삼 절 한번 보세요. 자, 십삼 절부터 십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해라. 감당할 시험 밖에는 안 주시고 또한 감당치 못할 시험을 당할 때는 피할 길도 주시고 감당치 못한 건 아예 허락도 안 하시고 능히 너희로 하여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가 오늘 또 잘 주시해 가면서 또 하나님 앞에 이제 여러 가지로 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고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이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온 세상이 지금 시끌시끌한데 잘 멈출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